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의 빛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우리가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저하고 하나 약속했죠. 아, 역대하 말씀이 끝날 때까지 한번 아, 역대하에 나타난 남쪽 유다의 왕들 이름을 한번 외워보자 하는 것입니다. 아, 기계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제가 아, 이제 이름 하나하나를 얘기할 때 아, 그때 그런 역사가 있었지, 한번 이런 것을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같이 한번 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쪽 유다 일대 왕은 이제 르호보암이죠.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부 우리가 살펴봤고, 이제 제가 그냥 정한 겁니다. 이 부 시작이 되는데 웃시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요담, 또 그의 아들 아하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웃시야, 요담, 아하스로 이어지는데, 웃시야는 어제 제가 살펴드렸습니다. 웃시야는 참으로 제가 볼 때 안타까운 왕입니다. 그냥 제 마음에 웃시야를 생각하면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웃시야는 그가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살아있을 동안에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찾는 동안 그는 승승장구했습니다. 그야말로 승승장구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이겼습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겼고, 아라비아 전투에서도 이겼고, 또 암몬 자손들이 조공을 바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요새들이나 또는 농장들을 새롭게 해서 국방력을 튼튼히 하고 경제력을 이제 강화시키고, 그리고 신무기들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조직을 편성하고, 그래서 정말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강성하게 하고 어떤 대적이 틈타지 못하도록 튼튼히 했습니다. 심지어 이집트 같은 제국도 어, 이 어, 웃시야 왕국을 그렇게 어, 함부로 틈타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죠. 근데 이렇게 어, 잘한 부분들이 한순간의 실수로 물거품이 됩니다. 그게 바로 교만의 죄이죠. 웃시야가 탐하지 말아야 할 것을 탐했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만이 집례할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자기 스스로 한번 해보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정치 권력을 가졌는데 종교, 종교 권력까지도 차지하겠다는 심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아섭니다. 하나님이 웃시야를 나병에 걸리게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강행하지 못하고 그는 격리 조치되어서 어 이제 한 십여 년 동안 그의 어 재임 이제 나머지 십여 년 동안 평생 죽을 때까지 별궁에서 격리되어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요담과 공동 통치를 하게 되는데 죽어서도 수치를 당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이라고 하는 짜라아트라고 하는 악성 피부병은 부정한 질병이기 때문에 이 죽어서도 공동체의 어떤 묘실, 이 다윗 왕조의 묘실을 부정하게 한다고 해서 그 묘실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죽어서도 수치스러운 이름으로 남는 자가 바로 웃시야이죠. 그 하나님을 잘 섬겼을 때 참 잘 나갔지만 한순간에 이 교만의 실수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가 이 역사의 교훈을 받으면서 평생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잘 따라야겠다는 그런 의지를 다시 한번 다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웃시야의 아들 요담으로 넘어갑니다. 아, 이제 요담과 그의 아들 아하스인데, 아, 이, 특별히 아하스는 여러분 굉장히 악한 왕입니다. 그리고 요담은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남유다에서 아, 이스라 남유다를 망하게 하는 원흉과 같은 존재가 아하스이고, 나중에 이제 므낫세라고 하는 존재가 또 나오는데, 이 아하스와 므낫세는 남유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악한 왕입니다. 이들을 통해서 이제 남유다가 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죄의 씨앗이 어떻게 심겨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오늘 이십팔 장 <coughs> 이십칠 절까지 이틀치 말씀, 금요일과 토요일 말씀 같이 전하도록 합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을 설명하는데 이십오 세에 왕이 되었고 십육 년을 다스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입니다. 그런데 사독의 딸이라고 합니다. 사독은 여러분 다윗 왕국에서 제사장 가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가 레위지파이며 특별히 이 제사장 가문, 아주 유력한 어떤 경건한 가문 출신이 그의 어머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요담은 그렇게 큰 실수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왕이 요담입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래서 이 요담은 최소한 아버지의 잘못된 이제 범죄를 답습하지 않습니다. 그 전철을 밟지 않습니다. 웃시야는 강성해지자 교만해져서 어, 자기가 분향하려고 했지만 이 요담은 그렇게 실수하면서 어, 이제 평생 나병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은 아버지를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경건한 어머니의 어떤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함부로 어, 자기가 왕이지만 이 성전에 들어가서 그렇게 분향 행위나 제사를 집례하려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백성이 여전히 부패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 개혁이 온전치 못했고 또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는 그 리더십은 좀 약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요담은 하나님 앞에 정직했기 때문에 그가 아주 좋은 이 치적이 있습니다. 자, 그게 삼 절 이하인데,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오벨 성벽을 많이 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과 어, 망대를 건축하고, 그래서 이 건축 토목 사역을 많이 하는데 중요한 사역들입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전 윗문, 아, 그러니까 어떤 성전 문 윗문을 보수했다고 얘기하고, 또 성벽을 증축하고, 그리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어, 증축해서 요새들을 곳곳에 세워서 나라를 아주 어, 튼튼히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다. 그래서 암몬 자손과 싸워서도 이겼습니다. 그래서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를 이제 조공으로 바치는 일도 있게 됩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다. 그래서 요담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여서 강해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요담은 이런 정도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큰 어떤 요담은 죄를 짓거나 또는 어, 큰 어떤 하나님 앞에서 어, 그렇게 지적받을 만한 그런 일 없이 무난하게 사역을 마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 요담의 아들 아하스입니다. 여러분, 이십팔 장 일 절을 보시면 아하스가 왕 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요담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하스는 십육 년 동안 다스리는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아하스는 완전 불합격입니다. 제가 보-, 여러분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악독한 왕이 없습니다. 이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또 외세를 의지하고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났던 이 패역한 왕이 아하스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이스라엘 왕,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전통을 따라서 우상 숭배를 했다는 것이죠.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여러분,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인신제사를 드렸다는데, 여러분, 이런 어떤 몰렉에게 드리는 몰렉 제사가 있었습니다. 이 몰렉 제사는 어, 자기 아버지 어, 또 자기 어머니가 어, 이 자기들의 축복을 위해서, 가문의 축복을 위해서 또는 어떤 공동체의 나라의 축복을 위해서 자녀를 희생하는, 이 자녀를 불로 태워 제사하는 이 인신제사가 몰렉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제사가 이 몰렉 제사입니다. 근데 그 몰렉 제사를 지금 아하스가 하고 있는 겁니다. 아하스는 여러분 남유다 왕 아닙니까? 북이스라엘 왕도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왕은 그냥 다 타락했다고 치부해서 뭐 그렇다 치지만 남유다 왕은 그래도 다윗 왕국의 다윗의 자손들 아닙니까? 그런데 남유다 왕인데 아하스가 몰렉 제사를 통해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태워드리는 그 가증한 일을 아하스가 했습니다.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더라. 그러니까 이 자기 아버지 요담과는 다르게 아하스는 매우 악하게 하나님을 떠나며 우상을 숭배하고 그렇게 가증한 행동을 했던 왕입니다. 하나님 이거 놔두시겠습니까? 안 놔두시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아하스를 징벌하시는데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통해서 이 아하스를 이제 위협합니다. 자, 이제 역사적 배경을 하나 좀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전쟁 하나가 있는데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리아는 아람이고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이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연합을 합니다. 아, 북이스라엘 왕은 아, 이제 베가입니다. 그리고 아람 왕, 이 시리아의 왕 이름은 르신입니다. 이 베가와 르신이 공동 연대를 합니다. 왜 연대를 하냐면 그 당시에 앗수르가 이제 신흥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그 제국을 넓혀나가고 있는데 그 북쪽에서 내려오는 이 앗수르를 공동 방어하기 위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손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베가가 손을 잡고 이제 남유다에게 너희도 우리 이 연대, 이 연대에 함께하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 아하스가 함께하지 않습니다. 참 멍청하죠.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북이스라엘과 시리아가, 이 시리아 에브라임 연대죠. 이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 가운데 시리아 에브라임이 하나의 어떤 한 묶음이 되어서 남유다 이제 아, 이 아하스를 침공해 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그냥 정치 외교적인 어떤 역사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채찍으로 사용하셔서 남유다의 아하스를 징계하신 겁니다. 오 절 이하를 보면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람의 손을 통해서 남유다의 아하스를 징계하신 겁니다. 아하스가 너무 악독하고 가증한 일을 했기 때문에 아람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연대시켜서 남유다를 이제 치신 겁니다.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이제 이 남유다 사람들이 학살을 당합니다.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이렇게 학살을 당하고 또 이 피해를 입고 어려운 것은 하나님께서 치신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르말랴의 아들 베가, 이것은 유다의 왕입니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참 북이스라엘도 나쁜 사람들이죠. 아무리 아, 이제 아, 정말 남유다와 전쟁을 하지만 어느 정도 해야지 십이만 명을 죽였습니다. 십이만 명. 그러니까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배후에 역사한 겁니다. 남유다가 너무나 잘못을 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일으켜서 남유다 백성이 십이만 명이 죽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이 이제 이십만 명을 포로로 또 끌려, 끌어갑니다. 팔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의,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함으로 사마리아로 가져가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물론 북이스라엘을 회초리로 쓰신 거지만은 악독한 행동을 또 북이스라엘이 한 겁니다. 십이만 명이나 엄청나게 죽였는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십만 명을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렇게 포로로 끌어가서 뭐 하겠습니까? 노예 삼으려고 하는 것이지요. 근데 이 오뎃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것에 대해서 질책하며 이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하는 음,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이 오뎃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정확하게 짚지요.
하나님이 남유다 이 아하스가 범죄를 했기 때문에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대시켜서 남유다를 혼내라고 한 것이지만 이 십이만 명 너무나 심하게 살육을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십만 명을 포로로 끌려와서 노예로 삼으려고 하는 것은 이건 잘못된 것이다. 너희에게는 범죄함이 없느냐? 특별히 여러분 레위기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의하면 같은 동족은 노예로 삼을 수 없습니다. 이 율법까지도 어기려고 한 것이지요. 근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풀어줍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십이 절 이하를 보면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 어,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몇몇 의식 있는 장군들이 일어나서 그 포로 풀어놔라. 아, 포로를 이 북쪽으로 데려올 수 없다. 그렇게 막아섭니다. 그래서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들을 방백들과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래서 여리고까지 안전하게 돌아가게 하고 옷을 입히고 먹을 것을 주어서 포로 이십만 명을 돌려보냅니다. 북이스라엘이 그나마 이제 다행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이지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하스는 이 정도로 이제 당했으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내가 회초리를 맞았구나, 징계를 받았구나, 이 생각을 해야 하는데 여전히 아하스는 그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설상가상으로 북이스라엘과 이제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 이 에브라임과 이제 아람이 연대해서 그를 공격했을 뿐만 아니라 남쪽에 있는 블레셋과 에돔도 이제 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압박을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이하를 보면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들을 사로잡았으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그러니까 아하스는 죽으라 죽으라 하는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아하스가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하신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어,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을 통해서 아하스를 이제 압박을 한 거고, 그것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자 이제는 남쪽에 있는 블레셋과 에돔이 다시 아하스를 압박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아하스가 하나님께 엎드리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에게 화친을 보냅니다. 그리고 제발 우리를 와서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도와준다면 우리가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외세를 끌어들이는 것인데 아, 이 일로 인해서 일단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동족을 망하게 하는 이 일을 남유다 아하스가 한 것이고, 자 그러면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망하면 남유다는 이제 건재한가? 여러분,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남유다 아하스가 그렇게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도움을 어 이제 받으려고 했지만 오히려 앗수르가 남유다를 공격하고 남유다마저도 어 이렇게 정복하려고 하는 야욕을 보입니다. 보십시오. 십구 절 이하를 보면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지금 에돔과 블레셋 이런 어떤 나라들이 일어나서 남유다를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아하스 왕이 교만했기 때문에 그 아하스를 징벌하시는 과정에서 일어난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유다 왕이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마땅한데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하는데 앗수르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 디글랏빌레셀 삼 세입니다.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것이죠. 여러분, 외세를 의지하는 것은 이런 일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지금 당면한 문제를 어떤 외적인 힘을 이용해서 그것이 세속적이거나 또는 나쁜 세력이거나 상관없이 그것을 도용해서 현재의 문제를 극복해 내려고 한다면 반드시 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발등을 찍힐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왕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제국인 앗수르 디글랏빌레셀 삼 세를 의지하면서 당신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근데 앗수르는 그 야욕을 멈추지 않습니다. 조공에서 멈추지 않고 오히려 유다 전체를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제 이 히스기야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게 되죠. 아하스 이후에 이제 히스기야가 왕이 되는데, 그래서 이 아하스는 고스란히 그 부담을 이제 후대 왕에게 넘겨주고, 그나마 이 히스기야는 성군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그 앗수르를 극복하고 이겨냅니다.
이 히스기야와는 너무나 비교가 되고 아하스는 자기 힘을 의지하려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그 결과 이 패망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십이 절 이하인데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여러분, 이 아하스가 다메섹, 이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입니다. 다메스쿠스, 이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의 신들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는데 다메섹 이 아람 신들이 앗수르 편에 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버리고 앗수르 편에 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람 신을, 아람 신들을 붙들면 우리가 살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정말 바보 멍청이 아닙니까? 지금 앗수르에 의해서 다메섹이 패했고 그 패한 신들 아닙니까? <laughs> 근데 그 패한 신들이 오히려 자기 백성을 버리고 앗수르를 도왔다고 해서 우리가 아 이제 이 아람 신들을 잘 섬기면 우리도 어, 이 아람 신들이 도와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리라는 말도 안 되는 이 궤변과 같은 생각을 지금 이 아하스가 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거 관두시겠습니까? 그러면 아하스가 이처럼 이제 다메섹에서 다메섹의 이 아람 신들의 어떤 신상들, 제단 이것을 다 설계도를 복사해 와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제단은 다 한쪽으로 밀어버리고 이방 제단을 세웠던 이 악한 왕이 아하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에 가증한 이방 신상과 제단을 세웠던 사람이 아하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증하고 악한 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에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여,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우리 하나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한 왕이 아하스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단을, 여호와의 제단을 몰아내고 이방 신상, 이 다메섹에 있는 이방 제단을 그 여호와의 성전에 세웠던 자가 아하스입니다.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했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래서 이 아하스가 이 뿌린 씨앗으로 인해서 이 히스기야는 앗수르에 의해서 풍전등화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하지만 이 히스기야는 믿음으로 그것을 어 이제 견뎌냅니다. 여러분, 아하스는 이 왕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왕이면 뭐합니까? 하나님께 심판받은 왕이 바로 아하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웃시야에 이어서 요담과 아하스를 좀 살펴봤습니다. 요담은 아, 자기 아버지 웃시야의 전철을 밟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려고 할 때 그 나라를 부강시킨 부분이 요담에게 있었다. 하지만 아, 일정 부분은 좀 무력한 부분이 있어서 백성들이 부패해서 하나님을 어, 이제 찾지 않는 부분들을 어, 제대로 어, 개혁하지는 못한 왕이 이제 요담입니다. 자, 요담은 이 정도로 봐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요담의 아들 아하스는 그는 재임 초기부터 우상을 섬겼습니다. 특별히 이 몰렉에게 인신제사, 어린아이 인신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매우 분노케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 아람과 에브라임, 아람과 이, 이 북이스라엘을 연대케 해서 그들의 동맹군이 남유다를 압박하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과정에서 어 이제 이 남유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힘을 의지하고, 그리고 심지어 어 북쪽에 있는 앗수르 제국을 이제 의지합니다. 그 결과 여러분, 앗수르가 아하스를 돕는 게 아니라 앗수르는 자기 입속만 챙기는 겁니다. 일단 북쪽에 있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괴멸시키고, 그리고 나중에는 유다까지 먹으려고 했던 게 앗수르입니다. 우리가 세속의 힘, 당장의 어떤 일을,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근시안적으로 세속의 힘을, 외세를 들여오면 그 순간 내가 살 것 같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 세속의 힘이 결국 우리를 패망시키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정말 안타깝고 또 패역한 왕들을 살펴봤는데 이후에 이어질 히스기야 왕은 정말 이런 모든 것들을 개혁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려고 했던 왕입니다. 자, 히스기야는 또 월요일 날 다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남유다 왕들을 살펴보면서 역사의 교훈을 얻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웃시야의 교만, 또 요담이 그 전철을 밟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그러나 또 아하스가 패역하게 행동함으로써 어, 정말 나라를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게 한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다른 어떤 세상 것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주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강성해지나 좋아지나 어느 순간에라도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늘 겸손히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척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상을 섬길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진정한 사유의 은혜와 천국을 맛보면서 이 땅에서 힘있게 능력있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추석 연휴 마치고 우리가 한 주 또 아, 바쁘게 지나왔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잘 복귀했는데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